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저는 습지원에 왔어요. 인천대공원 습지원입니다. 네, 지금 이 입구에 오니까요. 아, 새들이 나르고요. 갈대들이 무성하게 큰 키를 자랑하고 있고요. 와, 멋집니다. 네, 지금 이곳은 코로나 때문에 오픈하지 않아요. 이렇게 많은 식물이 자라고 있어요. 이 속에. 자, 그래서 제가 바깥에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네, 어때요? 괜찮죠? 와, 아, 정말 멋져요. 이곳에는 갈대와 억새, 억새풀이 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인천대공원 습지 식물들을 보러 왔습니다. 아, 억새예요. 억새. 이곳에는 또 억새입니다. 억새가 피어있네요. 아, 억새풀이 아, 하늘을 날르고 있어요. 그리고 새들도 날르고요. 아, 멋집니다. 하늘을 쳐다보니까 파랗죠. 네, 파란 하늘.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저는 억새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억새풀이 아, 멋져요. 저는 지금 억새밭을 지나서 갈대밭을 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예쁘죠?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지금 억새들이 지금 피어있는 걸 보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그리고 어머 어머 여러분, 와, 너무 멋진, 와, 새들이, 와,
잠깐 이모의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겠다는 듯 미라는
새들이 날아가고 있어요. 와, 새들이 떼를 지어서 와, 멀리까지 날아가고 있습니다. 날아갔습니다. 어, 억새풀이 너무 멋있다. 그렇죠, 여러분? 예술이죠? 네.
저는 지금 억새풀밭을 왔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금사랑 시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어, 멋지죠? 네. 아, 억새풀이 나름 멋지게 지금 자리를 잡고 있네요. 아, 멋있다. 예술이죠? 와, 예술이에요. 아, 이 그림 정말 예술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어, 여러분 너무 멋지죠? 네, 이렇게 억새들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와, 하늘에는요, 막 새들이 날르고요. 예술입니다. 아, 멋지죠? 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이곳은 인천대공원 습지, 네, 습지원 갈대 숲이 아닌 억새 풀밭이에요. 억새 풀밭에 제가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I love you. 새소리가 다정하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I love you. See you next time. Bye. 네, 감사해요. 새들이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네, 안녕.